좋습니다.
이 층에 계세요?
네.
네, 왔습니다, 저.
나, 나만 빼고 다 걸러간 거야? 어째서?
저도 올라갈게요.
님 혼자 왜 거기 계세요?
내가 가지고 이가자 말을 했는데.
뭐 드릴 거 있을까요?
슬픔. 글로 가겠습니다. 글로 갈게요.
일단 요 안에서, 잠깐만요.
자, 데퀵 사 배 하나 남고.
저 사 배 주세요. 사 배 제가 보겠습니다.
팔, 저 팔 배 남아요, 팔 배.
이미 버렸는걸?
네, 가고 있...
팔 배, 저 팔 배를 안 써가지고.
팔 배 쓸래요.
그럼 저 팔, 사 배 쓸게요.
이미 다 나눠 가졌어요.
안 돼!
저 팔 배 안 가져갔어요.
<laughs>
저, 저, 저 범인 아닙니다.
구상.
레도 버려야지.
콤마님 구상 몇 개예요, 구상?
저 구상 두 개고, 이공이요.
괜찮네.
네, 붕대 열 개나 있습니다.
저는, 저는 영, 영영사, 영영사.
저 부자예요, 붕대.
영영사?
영영사 저 하나 드릴까요?
네. 영영사 하나, 하나만 줘봐요.
빨리 와봐요.
어, 뭐야?
깜짝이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제 이거 먹어요.
뭐야, 뭐야.
그냥 먹으면 아까우니까.
아니.
아, 내가 그럼 붕대도 하나 줄게. 붕대 두 개 드릴게요.
아니, <laughs> 아니,
붕대 두 개 드릴게. 그 구상, 구상 쓰기 아깝잖아. <laughs> 뭔가 아깝잖아.
아니,
뭔가 아깝잖아. 구상 쓰기 아깝지.
아니, 아니,
비비오님 정강에서 피나요.
어, 아프겠다.
아니, 아니, 할 말을, 아니, 아니.
그, 그래. 그 뭐 거저 주질 않지. 세상에 거저가 어딨어. 오, 깜짝이야.
팔, 팔 배 어디?
뭐야.
좋은 레토나 있는데 앞에?
팔백 어?
어?
삼렙, 삼렙 레토나?
어? 지금 우리가 갈아타야 될 차?
하차!
오, 브레이크 봐. 겁나 멋있어. 뭐, 우린 일단 가죠.
네.
네, 매드맥스 하죠. 가죠.
아니, 저기 하나 더 있어가지고.
아, 저기 하나 더 있다.
매드맥스 하죠.
삼렙 레토나.
잠깐만, 잠깐만, 개 무서워.
매드맥스, 매드맥스, 매드맥스. 고고고고.
<laughs>
고고고고고고. 아, 내가 나 왜 내렸지? 어디 갈 거예요?
어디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예.
음...
와, 개 멋있어.
<laughs> 뭐
와,
진짜 레알 레,
할까요?
와.
레토나 부대야.
아, 이거, 그러니까, 군대에서 뭐 작전하는 것 같다.
그니까.
네, 어디로 갈까요?
<laughs> 아, 근데 저희 어디 가죠?
딱히 갈 데가 없긴 한데.
그니까, 갈 데가 없어.
여기 위에 한번 가볼까요?
차로!
저, 그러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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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열, 열, 예, 파란핑 한번 가보죠.
아니, 비행기구나. 비행기 안 좋은데. 절로 가, 파란 핑 가볼까요, 한번?
갑시다.
좋습니다.
매드맥.
개웃겨. <laughs>
오하이를 맞추시죠.
언노 이천사백 점?
이거 원래, 제가 중앙에 탔는데요?
어, 배그 이천사백 점이. 아, 그래요?
아, 양쪽에 사람이 다 있네.
내가 이 편에?
어, 빨간 맛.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빨간 맛?
안 돼, 함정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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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시할 거예요, 이거?
함정이야, 함정이야. 이거 아무리 봐도 함정이야.
저 내립니다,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함정이야.
아니, 아, 나 진짜, 아, 오늘 밤에 잠 못 자겠다.
아, 진짜 너무 유혹적이었는데, 진짜.
이거 열어봐, 이거 열어봐야 되는데.
아.
여기 총소리 장난 아닌데요?
왜?
그냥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진짜
여기가 산이에요? 너무 허벌판인가, 여기?
뒤에 차
너무 대놓고 아니야?
여기 바위 안 보여?
지금
지나간다.
바위?
뒤에서도 소리.
뭐야, 누구 쏘는 거야?
차, 저기, 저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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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디야, 어디야, 뭐야, 왜 쏘는 거야? 왜, 왜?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거기, 거기. 지나갔어요. 그쪽으로. 예, 에스더블유 방향 지나갔어요.
저기 바로, 저기 더블유 바로 앞에도 있어요, 지금. 좀 안 좋은데?
어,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좀 안 좋은데?
맞았다고요?
많이 안 좋은데, 여기?
여기 자리 개 안 좋은데?
옮깁시다, 그럼.
이동하죠, 빨리. 이거 뭐야?
나 어디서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맞았어요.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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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이동, 잠깐만, 잠깐만.
딸, 아니, 비콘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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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아, 내가 운전해야 돼? 이런 젠장?
아니, 이거, 이거. 고고고.
형님, 형님, 저기 파란 핑 중에 하나 사람 있거든요? 조심하시길.
아니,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가다가 빨간맛 먹, 먹, 빨간맛 보고 가면 안 돼요?
아, 빨간 맛 개 좋아하네. 그런.
아, 비비온, 비비온이 갈 거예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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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아니야, 잠깐만. 나 차를 대놓고 저만 갔다 올게요.
황, 아, 황천으로 가는 거야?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요.
자,
비비님!
그로자야. 이거 백 퍼센트 그로자야.
그러자네 진짜.
어, 진짜요? 그, 그 빨리 그로자 먹어요.
이미 먹었다는.
빨리 빨리 총소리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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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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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요, 탔어요, 탔어요.
빨리 타! 오케이! 가야돼, 가야돼! 아씨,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도망쳐 도망쳐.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야,
하나 기절.
오케이. 아, 야, 일로 왜 와요? 일로 왜 와요? 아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무 아파. 잠깐만, 운전, 운전 좀.
돼지겠는데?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니, 그쪽 아니에요.
아, 나 씨, 나 두 방 맞았어.
아,
바로 옆이야.
바로 앞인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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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오케이, 쳐.
오케이, 한 놈 밟았어, 한 놈 밟았어, 이 개자식.
오케이, 오케이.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아, 서요, 서요, 서요. 서야 돼, 서야 돼. 여기 바로 앞에 있다.
형님 위치 어디죠?
나 누워서, 나 힐 좀, 힐 좀.
아, 아 죽였습니다.
아, 원 극혐인데?
아, 많이 안.
어, 원 완전 최악인데, 이 정도면?
그냥 바다로 다 뛰어졌어요.
어! 아, 누가 하나 떨었어!
아, 여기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씨! 차폭파야! <laughs>
아, 아깝다.
바로 앞에 있었어. 레토나.
딱 있어요. 네, 가져왔죠.
콜.
아, 이럴 거면은, 소형기보다는 보정기가 낫지.
근데 안개맵은 소염기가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다시 소형기 돌아와. 미안하다. 보정기 버려. 아, 그, 어쨌거나 보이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아니, 또, 이, 이뚝 없나?
네.
이뚝, 이뚝도 없어요, 여기 주변에?
어, 삼뚝 쏘고 계시네.
오!
오, 어?
뭐야?
뒤에서 떡 빼, 떡 빼. 아, 떡 빼 아니잖아.
어디야, 어디?
엎드렸어요, 엎드렸어요, 엎드렸어요. 저 바로 앞에. 정면.
들어와요, 뒤로 들어와, 들어와.
아, 앞서서 씨.
사망. 일단 사망.
아, 이거 안 죽어.
잘 안 보여.
와, 개소름이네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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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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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일로, 일로, 일로 들어가요. 일로 들어가요, 일단.
아, 들어가서 해요, 들어가서.
그래요.
네, 들어가. 문 닫으시고.
그래요, 그래요. 소형기, 보정기 다 갖고 있네? 근데 배율이 없잖아, 이거. 쓸모없는 자식.
근데 여기는 배열 없어도 뭐.
레다, 레다 남는 거 없어요? 레다?
여기 홀로만 있어요, 홀로만 있어.
예, 있을 텐데. 아, 홀로만 있네.
어우씨.
아, 홀론, 홀론 있는데.
졸라 깜짝 놀랐네.
어, 사람,
거지
야, 홀로.
사람, 사람, 사람!
같은 새끼.
어디, 어디, 어디? 정면, 정면, 정면?
육십, 칠십오 사이 바닥에, 육십, 육십이랑 칠십오 사이 바닥 어디에 있거든, 지금?
바닥 어디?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샷.
네. 아니, 이, 이 새끼 마지막이었나봐.
아니, 애들이 이렇게 바닥, 바닥에 붙어 다니지, 애들이?
얘 바로 죽었죠?
얘, 얘가 마지막이었나봐요.
네, 바로 죽었어, 마지막에.
어, 얘 삼투.
구상, 구상 두 개 있네.
못 올라가나?
어, 누구 올라가던데.
아씨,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유, 슈모찐 분들.
다들 뭐 하는 거지?
어?
아씨, 안 되는데?
어.
짜! 아이, 정복하고 싶다.
아씨, 안 되네, 안 되네.
가죠?
오케이.
한 놈 더 있어요, 형님. 저 가까이가 진짜 가면서 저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아이고, 헤드샷. 아이고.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저 바로 뒤에 있었어요. 뒤에, 바로 뒤에. 그 우물 뒤에. 우물 뒤에 있어요, 우물 뒤.
어, 야, 나, 나도 존나 맞았어. 나 왜 맞지, 근데?
우물 뒤에. 우물 뒤에 있다고 말씀.
우물기 아닌데?
딴 데야.
이동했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존나 아파. 어디야?
아, 총알이 없다. 아, 총알.
여기 들어가야겠다.
아, 나 피, 피가.
저 여기 일단 들어가 있을게요.
하늘이 노래요.
네, 들어와요.
하늘이 노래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그래도 안전할 것 같아. 수류탄! 어딘지 몰라도 떨었어요. 오, 돼지는 줄. 왼쪽, 왼쪽, 바로 왼쪽. S, S, S 이쪽? S 이쪽? 바로 왼쪽에 붙어있는 느낌인데.
어, 저기 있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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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오.
어, 정면, 정면, 정면. S 방향, S에서 S 이쪽으로 뛰었어요.
오.
제 해우소 뒤쪽. 해우소 뒤쪽이야, 해우소 뒤쪽. 벽 쪽에 있는 거.
아, 나 피 없어. 구상 있는 사람 없어요?
저 여기 붕대 있어요, 붕대.
저 구상은 있는데,
붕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붕대, 붕대.
여기 우물 뒤 숨어있어, 바로.
나도 붕대밖에 없는데.
아!
아, 이거 붕대, 붕대질을 언제 이걸.
어, 나 살려줄 사람 없나? 어, 나 살려주면 나 구급상자 있어요. 아니면 내 거 구급상자 먹든가.
피가 없어서 씨, 이길 수 있으려나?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도 가봅니다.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아, 나, 나 쫄아. 네, 해우소 안 해요. 아, 저 근데 이제 죽을 각이에요.
안 돼! 이야!
아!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아하, 네.
레전드다, 이거.
안 돼.
아유, 우물 뒤에 저 총알이 세 발밖에 없어가지고 죽었어요.
아, 진짜.
아, 나 아까 걔한테 맞을 게 아니었는데. 진짜 아깝다.
비비씨 잘 숨어 있습니까? 제가 글로 넘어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회피 기동 슉!
어, 잘해, 잘해, 잘해.
아!
갔다.
아니.
저거 뭐죠?
정체가 뭐지?
보급, 보급 렉 먹은 거 아니에요? 보급 렉 먹은 거?
물병인가?
오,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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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수통?
<laughs> 저게 뭐지?
수통, 수통.
스톤, <laughs>
<laughs>
스톤 개참시네.
뭐지?
턱이네, 진짜.
그쵸. 저도 이거 만들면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저게 뭐야?
나이트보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싸, 싸봐요, 싸봐요.
<laughs>
아, 저거 한번 보니까 되게 거슬리네.
싸봐요, 싸봐요. 한번.
괜히 신경 쓰임.
소음기로, 소음기로.
어? 맞는데?
맞는데?
총알이 많네.
심지어 타격이 되네?
어, 저거 뭐야?
소름.
스통이다, 스통이다.
하하. 아, 보미님 대신 엄청 기, 그